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롯데마트 근처에 아, 매물 하나 뭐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방금 이쪽에 손님이 예, 하나 얻어가지고 뭐 이사까지 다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매물에 나와서 예, 잠깐 뭐 영상에 찍어서 예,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사 층 건물? 예, 건물이 삼 층짜리요. 거실에 들어가면 네, 이런 컨셉 이렇게. 근데 여기 거실이 조금은 밍밍하네. 여기 뭐가 좀 없어 보여요. 네, 여기 바로 화장실, 화장실, 그다음에 음, 이쪽에 일 층에 방 하나 더 있어요. 근데 방 면적이 좀 넓은데 조금은 뭐 없어 보이네요. 네, 옷장. 이거 장식이 조금은 넣어줘야 되는데 아직 장식이 없네. 일단 엘리베이터 있어요. 엘리베이터 들어가서 일단 사 층부터 한번 올라가서 사 층에서 내려가 볼게요. 음, 사 층에 올라갔는데 여기 사 층도 싱크대 이렇게 있고 여기 식탁, 어, 사 층에 좀 괜찮아 보이네요. 네, 텔레비전 하나도 있고 여기 소파도 하나, 네, 이렇게. 음, 여기 주방 시스템이 그 사 층으로 만들었네요. 그럼 삼 층에 내려가면 방이 두 개 있어요. 뒤쪽에 방 하나, 네, 방, 오, 그 삼 층에는 방이 괜찮네요. 이렇게. 그럼 텔레비전 놓으면은 조금 괜찮죠. 화장실, 샤워실도 있고, 음. 그 다음에 앞방, 이거는 스마트룸이겠죠?
네, 스마트룸. 여기 욕조도 있고 화장실. 다음에 이렇게 네, 옷장. 이거 하고 여기 이 층. 어, 그러면 사 층 건물이네요. 사 층 건물. 음, 여기 이 층에 있는, 응? 욕조. 그다음에 이렇게 방이 넓네. 이렇게 있고 뒷, 뒷방에 그 삼 층이랑 구조 똑같죠? 이렇게 결론 방 두 개, 세 개, 다섯 개요. 일 층에 하나, 이 층 두 개, 삼 층 두 개, 사 층은 주방. 네, 이렇게 돼 있는 매물이요. 월세가 한 달에 오천오백만 동. 보증금 두 달? 세 달치 내줘야 되고. 네, 관심 있으신 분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